하고 있는
제가 코알라입니다. 다시 오면 꼭 사 먹어야지.
여기를 왔다 가다 보면 다 한 가지의 생각이 공이 드실 거예요. 다음번에 꼭 다시 왔으면 좋겠다. 그때는 사랑하는 사람, 그리운 사람, 부모님들 모시고 꼭 한번 다시 찾고자 한다. 이러한 각오까지 하게 되는 곳인데, 저 헬기에서는 사십오 킬로미터 세계 유네스코에서 온 거예요. 어, 너희 그레이트 오션 로드와 그 아름답다는 섬 너희만 볼 거 아닌 것 같다.
헬기 타러 가는 길입니다. Hi. Great, thank you.
On. To inflate the life jacket, exit the helicopter first, pull straight down on the red tabs to inflate. Now guys, if you are sitting in the front of the helicopter, please
다시.
진짜 그 뭐라 해야 되지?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지?
응.
저는 저기 한번 뛰어갔다가 끝까지 한번 찍고 오겠습니다. 여기 와서 보는 또 나름의 매력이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헬기를 타시더라도 여기까지 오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잘 나오네.
나는 아직 젊다 이런 느낌이야. 무슨 말인지 알지?
아직 살아있다.
이, 이걸 쓸 만한 열정을 가지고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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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액션 캠이라는 걸 쓰는 열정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 activity를 하고 뭔가 adventure를 즐기고 막 이런 이런 느낌이잖아. action cam이라는 게 그런 용도로 쓰는 거고. 그래서 나는 고프로가 되게 좋아.
응.
뭔가 탐험가 같은 느낌. 아, 너무 많이 갔나?
바닷가에 발 담그는 데 가볼까?
아, 저기 못 들어오고 샀나 바다에. 또 왔는데 물에 한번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이 내가 이 정도까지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하도록 노력할게. 아름다운 곳 보여줘서 고마워.
좋은 추억거리들만 가지고 그리운 곳에 가셨으면 합니다.
춥겠다.
저희는 이제 투어가 끝나서 어, 한 식당에 찾아가서 곱창 전골에 소주를 먹으러 갑니다.
참 좋은 곳. <laughs> 응.
곱창 전골.
진짜 아주 날씨가 딱 셀사 한잔하기 좋은 날씨.
와, 여기 뭐야?
다 자기 자기 내 취향인 줄 알고.
여기 뭐야? 대박이다 여기. 여기 다 진짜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여기 묵찌빠. 사람이 엄청 많은데?
자리가 없네, 여보야.
대박집인가 봅니다.
뚝배기 곱창 하나랑요. 이거랑 매운 갈비찜 하나랑 참이슬 있어요.
매운 갈비.
네네. 아, 그거 하나 주세요.
아까워서 안 한다.
사건 짜잔 자기 먹어. <laughs> 버리는 거. 그 유명한 김치 안주로. 이거야? 아껴 먹어요, 뭐야? 음.
살아있네. 뭐 리뷰를 따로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요. 뭐 곱창 전골 다 십칠 불, 뭐 갈비찜도 한 십육 불, 십칠 불 이 정도인데 양도 많고 맛도 있고 고기도 부드럽고 진짜 이건 한국보다 더 낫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정도의 구성이고 가격도 많이 비싸진 않고 진짜 이거 우리 동네에서 맨날 사 먹을 듯? 오늘 뭐 마이크도 안 들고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고 우리 사실 멜번 여행 갔다가 그냥 그냥 와서 뭐 엔딩이나 찍자 이렇게 해서 카메라를 켜긴 했는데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여기서 그냥 소주 한 다섯 병 먹고 가려고요.
여기 이름 뭐야?
묵찌빠, 예, 식당 이름이 묵찌빠인데 진짜 이 집은 강추입니다. 멜번 여행 오면 꼭 가시길 진짜 강추드립니다.
와.